하는 동안 예쁜 귀빈들이 오셨습니다. 이곳의 대표적인 국회의원 더불어민주당의 경제통 성남수원의 김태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. 네, 성남중원의 중앙선대 여성본부장을 맡아서 열심히 뛰고 계시는 이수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. 그리고 우리 경기도당을 이끌고 있는 김승원 위원장 참석하셨습니다. 또 한 분 소중한 분이 오셨습니다. 중앙선대위 공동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정은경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. 네, 또 한 분 조국혁신당의 이해민 의원도 참석하셨습니다. 네, 그리고 중앙선대위 공동선대위원장을 맡고 계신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님도 참석하셨습니다. 네, 말씀은 우리 지역위원장들 중심으로 하겠습니다.